안녕하세요, 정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밴드 써니랑 스크릴렉스를 좋아하는데요. 스크릴렉스만의 그 천재적인 DJ 사운드가 너무 좋아서 저도 그의 무대를 기대하고 있고요. 여러분도 함께 즐겨보세요. 제가 추천하는 락페 스타일링은요, 본인이 좋아하는 밴드 티셔츠나 아니면 낮에 해를 피할 수 있는 선글라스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추천하는 락페 즐기기 컨텐츠를 보고 응모하세요. 인터레스트미 골라줄게 프로젝트와 함께하세요.
나에게 맞는 관심사 추천. 골라줄게. 인터레스트미.
즐겨보세요.
컷. 한 번만 더 할게요. 약간 중간에 씹혀가지고.
까먹었어요. 잠깐만, 너 뭐라고 했지?